안녕하세요. 카지노 재규어입니다. 바카라를 어느 정도 이용해보신 분이라면 타이 베팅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타이 베팅 해보신 분들 중에 백 퍼센트 중에 구십 퍼센트는 당첨되지 않으셨을 겁니다. 바카라 타이의 확률은 실제로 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당연한 소리입니다. 타이의 배당이 팔 배임을 감안하면서 실질적인 배당은 손해란 뜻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꼭 타이 베팅으로 이득을 볼 수 없다는 것은 의미하지 않습니다. 어떤 베팅과도 똑같이 내가 베팅하는 타이밍에 타이가 나오게 되면 이득을 낼 수 있는 것이죠. 어떤 도박이든 확률에 의거해 베팅하는 것은 다 똑같습니다. 바카라 타이 베팅을 이기는 법에 대해 접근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재규어가 라이브 카지노 업체를 소개해드립니다. 카지노 합법 라이센스 획득 업체, 스물네 시간 라이브 영상 송출, 줄 떨어진 테이블도 한눈에 알아보는 솔루션, 블랙잭, 바카라, 슬롯, 룰렛, 릴, 드래곤 타이거 등 모든 카지노 게임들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영상 고정 댓글 보시면 상담방이 있습니다. 클릭 후 메시지 주시면 저 재규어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번째, 바카라 타이 베팅은 자세한 분석이 필요 없습니다. 사실 바카라 이기는 법을 생각해보면 플레이어, banker, 페어 등 자세한 분석을 통해 접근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모든 게임이 그렇듯이 확률 게임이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그 중에서도 타이 베팅은 가장 전략적으로 승부를 봐야 하는 항목입니다. 따라서 자세한 분석은 필요 없이 간단하게 베팅 타이밍 정도만 생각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타이 베팅의 중요한 한 가지, 앞서 말씀드렸듯이 타이 베팅 확률은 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에 비해 배당은 여덟 배입니다. 따라서 분석의 접근이 아닌 전혀 다른 방식의 접근, 바로 마인드와 자본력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마인드와 자본력으로 승부를 봐야 할까요? 마인드는 플레이어, banker, 베팅과는 전혀 다른 또 하나의 게임으로 보는 것입니다. 자본력은 자본의 구십 퍼센트를 기본 플레이어, banker에 베팅하시고 십 퍼센트만 타이에 베팅하는 것입니다. 마인드 부분에선 이해하기 어려우실 수 있겠지만 또 다른 게임으로 보는 가장 큰 이유는 플레이어, banker가 나오는 것과 관련짓는 순간 베팅 조절이 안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가장 중요한 위 두 가지를 반드시 생각해 주셔야 합니다. 또 다른 게임이라 생각으로 자본의 십 퍼센트만 베팅하는 전략을 구성합니다. 세 번째, 베팅 타이밍. 말 그대로 열두 번의 게임 동안 타이가 안 나왔다면 십삼 번, 십사 번, 십오 번째에 타이 베팅을 시도합니다. 십 퍼센트의 확률을 가진 타이가 나오는 타이밍에 대해서 온라인에서는 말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사실 확률 싸움이기 때문에 베팅 타이밍에 대해선 정답은 없습니다. 따라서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해당 타이밍에 대한 것은 참고만 부탁드리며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앞에서 말씀드린 마인드와 자본력만 생각해 주셔도 이상적인 타이 베팅을 즐길 수 있을 겁니다. 네 번째, 시드머니의 오십 퍼센트 이상의 이득을 봤을 경우에는 베팅을 쉽니다. 마지막으로 이 경우엔 욕심을 자제하기 위함입니다. 이상하게도 바카라 타이 베팅을 하다가 이득을 보게 되면 비교적 적중 확률이 높은 플레이어나 banker 등에 베팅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물론 백 퍼센트 수익을 볼 수 있는 것은 과장일 수 있겠지만 열 번에 한 번 나오는 타이 베팅을 위의 규칙에 맞게 베팅을 하게 되시면 수학적 확률에서만큼은 조건 확률 백 퍼센트 수익을 볼 수 있는 시스템 베팅이 됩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드리며 더 자세한 문의는 고정 댓글을 통해 문의 주시면 친절하고 빠르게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